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좀 급하죠. 중국은 미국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수십 년간 매진을 해왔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중국에 비해서 대비가 치밀하지 못했다. 다만 경제적으로는 서로 힘이 든데 그 힘든 거를 누가 더 오래 버틸 수 있느냐의 싸움이 되겠죠. 그런데 저는 미국이 이기는 편이 우리나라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중국과 우리나라의 산업을 봤을 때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사갈 게 별로 없어요. 반면 미국은 우리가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게 아직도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좀 더 활동 공간을 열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이 미중 정상회담이 결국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경제적 또 정치적 변곡점이 되는데, 현재 미중 간에 어떤 이슈가 걸려 있고 두 나라 간의 전략 경쟁의 양상은 어떠하며 또 어떤 식으로 전개되어 나갈지 전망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죠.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봐도 하루는 굉장히 잘 될 것처럼 얘기했다가 그 다음 날은 또 회담 자체가 없을 것처럼 얘기했다가 이걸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양상이 무엇을 감추기 위한 것일지에 대한 얘기는 좀 나중에 할 텐데요. 하버드 대학의 그레이엄 앨리슨이라는 유명한 국제정치학자가 있어요. 그분이 칠월 말에 포린 폴리시라는 전문지에 이것은 과연 미중 우호의 우정의 시작이 될 것인가, 이런 제목의 글을 기고했습니다. 그 시점은 미국의 베선트 재무장관과 중국에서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 허리펑 부총리 간에 그 미중 정상회담을 조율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그레이엄 앨리슨이 코멘트를 한 것이었어요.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미중 간의 갈등이 갈수록 격해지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지만 트럼프와 시진핑의 정상회담은 결국 미중 간 새로운 우정이 싹트는, 약간 조금 비꼰 표현이기도 합니다만 이제 그런 성격의 회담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했어요. 근데 그 이유들을 하나씩 뜯어보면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에서 국제뉴스를 해설하는 이현식입니다. 그러면 그레이엄 앨리슨이 든 이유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트럼프는 대중 매파가 아니다라는 것이었어요. 중국에 대해서 아주 강경한 태도를 갖고 있는 적대적인 사람들을 이제 차이나 호크라고 하는데, 경제적으로는 공급망을 분리하고, 그다음에 군사적으로는 중국과 군사력 전개 대결을 펼쳐서 중국과 전쟁을 불사하고라도 중국의 다리를 꺾어서 다시는 미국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주저앉혀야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겉으로는 뭐 중국에 대해서 거친 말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게 그레이엄 앨리슨의 분석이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말과 행동에서 나타나는데, 이를테면 트럼프 대통령은 그 대통령 선거를 치르던 지난해부터 의외로 나는 중국과 잘 지내는 걸 좋아한다. I love China 이런 말 되게 많이 했고요. 자기는 시진핑 주석이 굉장히 똑똑하고 훌륭한 지도자라고 생각하며 리스펙한다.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뭐 때렸다가 낮췄다 다시 올렸다 하면서도 나는 중국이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중국이 불황에 빠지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지 중국을 해치려는 게 아니야. 이런 식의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앨리슨 교수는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트럼프는 중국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앨리슨 교수가 꼽은 두 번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중간 선거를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소비자 부담이 줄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중국과의 딜을 성사시키는 게 꼭 필요하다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월에 해방의 날이라면서 이제 중국에 대해서 가장 크게 이제 관세를 때리고 나서 중국이 희토류로 반격을 했었잖아요. 그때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상무부에 중국에 대해서 더 이상 거친 보복 조치는 당분간 하지 말아봐 라고 자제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볼 때 트럼프는 어쨌든 중국과의 딜을 성사시키고 싶어한다. 세 번째로 이 미중 간에 항상 특히 top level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대만에 대한 정책과 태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대만을 보는 시각이 중국의 지도부, 중국 공산당 지도부와 비슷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전임 바이든 대통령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전에 많은 공화당 대통령들도 중국과 대만 문제에 대해서는 이런 원칙을 견지했어요. 중국이 대만을 자기네 일부로 본다는, 중국이 그런 입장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인정한다. 그러나 무력으로 현상 변경하는 것은 반대한다. 이게 미국의 역대 정권과 대통령들이 가져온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 가져가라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한 적도 없지만 중국이 힘으로 대만을 먹으려고 할 때 그걸 막겠다는 식으로 분명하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야말로 가장 이 부분에 있어서 중국의 입장에 가까운 그 미국 지도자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얼마 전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그런 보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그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해서 중국이 관세 협상 타결해 줄 테니까 이런 이런 거를 해내라라고 요구사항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하나는 미국이 대만 독립에 반대한다는 명시적 입장을 밝히라는 것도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들일 것인지는 아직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국도 그런 요구를 할 때는 뭔가 될 것 같으니까 찔러보는 거 아니겠어요? 미국과 중국 간에 굉장히 큰 어떤 그 벽이 되는 이슈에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 굉장히 가까운 입장에 있다라는 거를 앨리슨 교수가 얘기를 해요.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세계관이라는 게 이른바 현실주의적 국제정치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각 지역에 그 땅덩이와 인구와 힘의 어떤 중심 같은 큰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나라들의 세력은 인정해줘야 된다는 게 트럼프적 생각이에요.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를 보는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도 아니, 러시아가 힘이 세서 저걸 뺏겠다는데 현실적으로 저걸 막을 수 있어? 없잖아. 트럼프가 세계를 보는 시각 자체가 그렇다 보니 중국과 대만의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그걸 전쟁까지 해서 과연 막아야 되나? 그런 식의 태도가 드러난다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는 대만 문제에 대해서 계속 말을 바꿔왔기 때문에 딱히 트럼프의 입장이 이거다라고 한 문장으로 정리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나 그 전에 미국 대통령들은 중국이 힘으로 대만을 통일하는 것에 대해서 명확히 반대했는데 트럼프는 명확히 다 반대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만 해도 중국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자기 쪽으로 확 당겨오기 좋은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다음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개인적 동기를 듭니다. 가장 큰 동기라면 일단은 그 최근에 불발이 된 노벨 평화상 수상이 있었죠. 그건 이제 물 건너갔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협상의 달인이라고 정말로 그렇게 굳게 믿고 그 명성을 즐깁니다. 그런데 미국 국민들한테 정말 내가 협상의 달인이야 라고 끝까지 자랑하려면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성공적으로 타결해야만 돼요. 지금 음? 미국에 더 이상 해를 못 끼치게 하겠다라고 이 난리를 쳐왔는데 중국이랑 협상을 질질 끌고 이걸 결론을 못 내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유권자들한테 면이 안 서죠. 그렇기 때문에라도 어쨌든 간에 올해 안에 이 협상을 좀 타결을 지으려고 애를 쓸 것이다. 그래서 그레이엄 앨리슨이 볼 때 미중 간의 관계가 좋게 넘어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어요. 하지만 어, 과연 그 변곡점이 그 경주 에이펙에서 마련이 될지 그거는 사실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마지막에 아, 나 이런 식으로는 도저히 시진핑과 협상에서 도장 찍기 힘들어 그러면서 틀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중국과의 협상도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떤 형태로든 합의를 만들고 넘어갈 그런 상황은 좀 무르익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미중 정상회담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만큼이 될 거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이 약하지 않아요. 그 사월에 처음 관세 문제가 빵 터졌을 때 그때는 중국이 굴복할 수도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러나 그 이후에 지금 상황이 굴러온 걸 보면 오히려 지금 급하고 목줄이 졸리는 거는 트럼프 쪽인 듯한 그 인상을 주는 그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폭스 비즈니스 뉴스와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표현을 썼어요. 자기가 그 십일월부터 중국에 대해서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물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국에 대한 관세율이 백오십칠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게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을 했어요.
If you put that one hundred percent tariff on top of what's in place already, you're talking about a hundred fifty-seven percent tariff on China.
fifty-five. That's right.
Can that stand?
Not sustainable, but um, that's what the number is. It's probably not, you know, it could stand, but uh, they forced me to do that.
그게 중국 입장에서 과연 아, 내가 백오십칠 퍼센트를 맞지 않으려면 트럼프가 내민 요구안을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이미 본인 스스로의 그 발언을 통해서 그 카드의 효과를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중국이 미국의 목줄을 가장 아프게 누르는 급소는 희토류죠. 그리고 미국이 중국의 목줄을 누르는 가장 큰 급소는 반도체인데, 중국은 미국의 반도체를 여러 가지 우회 경로를 통해서 아름아름 사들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효율은 떨어지나 성능은 떨어지나 어쨌든 중국식 반도체 굴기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희토류 문제는 미국이 뒤늦게 해결에 나서기는 하였으나 그 갭을 따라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중국이 너무 수십 년간 준비를 잘해온 반면에 미국은 중국의 희토류 공격이 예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대비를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좀 급하죠. 자, 중국은 그러면 미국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자신감을 갖고 받아치는 전략을 구사를 했는가? 중국은 트럼프 일 기 때 무역전쟁을 치르면서 상당한 위기감을 당시에 가졌어요. 그래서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이 우리를 목조르지 못하게끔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가지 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에너지 분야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석유를 중동에서 사오는 체계만 갖고는 미국식 세계 질서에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국은 중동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석유를 사오는 방향으로 그 에너지 수입선을 굉장히 다변화를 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진 이후에는 더욱 그것을 가속화를 해요. 그래서 러시아라든가 또 이란이라든가 이런 나라에서 사오는 석유의 비중을 크게 늘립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는 달러로 대금을 주지 않아요. 그냥 중국 위안화를 줘요.
그런 식으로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가고, 또 하나는 브라질이라든가 러시아, 뭐 이란, 브릭스 진영이라고 하는 개도국들과 무역을 할 때 달러로 결제하는 비중을 점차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위안화로 직접 결제할 수 있는 국제 결제망도 만들고 있어요. 그 미국이 러시아라든가 이런 나라들을 제재를 할 때 보면 스위프트라고 하는 기관 간 그 달러를 결제하는 국제망에서 퇴출시켜버리는 거를 굉장히 중요한 무기로 써왔거든요. 중국은 그런 미국의 방법을 아니까 그렇게 되더라도 국가의 생존이 지장받지 않는 위안화 국제 결제망을 만들고 그것의 사용을 꾸준히 확대를 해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술적 자립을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여러 가지 분야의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 미국이 그런 기술을 너희한테 못 쓰게 만들겠어라고 하면 핵심적인 산업이 흔들리는 경우가 되게 많죠. 우리나라도 이를테면 원전의 수출이라든가 할 때 보면 그런 문제에 걸려서 꼼짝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중국도 기본적으로 미국이라든가 이런 서구의 기술들을 들여다가 제조해서 수출하는 것으로 산업을 발전시켜 왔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원천 기술들을 중국이 스스로 개발하고 발전시킨다라는 것을 국가의 대계로 삼고 굉장히 노력을 매진해 왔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중국 제조 이공이오라는 산업계획을 발표를 하고 여러 가지 첨단 제조업 분야에서 특히 군사적 성격이 있는 첨단 기술들에 있어서 미국에 의존하지 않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으로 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매진을 해왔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상당한 성과를 보이고 있고, 그게 민수용으로 쓰이는 데서는 이제 예를 들어 전기차라든가 신재생 에너지라든가 이런 분야에서 중국의 약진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식량의 문제도 있어요. 사실 중국은 식량 조달의 필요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미국의 코를 꿰기 위해서 미국의 농산물을 대단히 많이 수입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품목이 대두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다양한 산업적 용도로 중요한 작물이에요. 중국은 돼지를 또 세계적으로 그 많이 키우고 많이 먹거든요. 그 사료를 위해서도 이 대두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작년에 중국이 자체적으로 대두를 이천만 톤을 생산을 하는데 일억 톤을 해외에서 수입을 할 정도로 그 수요가 많아요. 그중에 상당 부분을 미국의 중서부에서 나는 대두를 사왔었는데 이번에 그걸 끊어버렸죠. 올해 그 사월에 트럼프가 관세 공격을 한 이후에는 미국으로부터 전혀 수입 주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브라질이라든가 다른 나라들로 수입선을 돌려요. 그런 식으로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도 식량과 에너지와 기술과 이런 것들을 국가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적어도 십 년 그리고 그 이상 준비를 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이 기에 또 들어와서 그 무역 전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됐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중국은 훨씬 더 체계적으로 대비가 돼 있었던 거예요. 그에 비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일기에 자기가 했던 것에 대해서 좀 지나치게 과신하지 않았나.
트럼프 행정부의 약간 좀 치밀함의 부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난번에 했던 식으로 압박하면 또 적당한 선에서 중국이 밀려주겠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나타나는 양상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중국은 그 장기 독재 정권의 강점을 드러냈다고 볼 수 있죠. 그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계속 하나의 그 장기 플랜을 가지고 미국과 독립적으로 국가를 운영할 준비를 해왔다면, 미국은 그 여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서로 공감을 했어요. 그러나 그런 목표를 위해서 국가를 준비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에 있어서는 굉장히 오락가락했던 거죠. 예를 들어 희토류 생산이라든가 그런 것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가 이천십 년대 중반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 십 년 사이에 미국이 어떤 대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중국에 비해서 그 대비가 치밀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죠. 전임 바이든 정부는 전면적으로 그 경제전쟁을 벌일 만한 체력이 아직 덜 돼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을 포섭하는 포위망을 짜려고 했어요. 그런데 트럼프 이 기가 이제 올해 시작된 다음에는 동맹국들도 적으로 만드는 정책을 폈잖아요. 그러니까 어, 중국과 정말 건곤일척의 승부를 벌이기에는 훨씬 더 불리한 상태가 된 상태에서 무역전쟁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과연 중국이랑 미국 이 관세 전쟁과 관세 대립 상황에서 누가 더 힘든가, 누가 더 잘 버틸 것인가, 이게 좀 궁금합니다.
그게 이제 지금 서로 쟤들보다 우리가 잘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결론이 안 나고 계속 간다는 분석을 미국 전문가들도 내놓더라고요. 일단은 뭐 나와 있는 숫자들을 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미국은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무려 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미국 정도의 고소득 국가, 대규모 경제를 가진 국가가 삼 점 팔 퍼센트 성장률이라는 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거기에는 뭐 몇 가지 캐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일 분기에는 그 관세가 올라가기 전에 수입을 하느라 수입 물량이 크게 늘었어요. 그러면 그 성장률이 깎이거든요. 근데 이 분기는 수입을 확 줄였어요. 관세 때문에. 이제 그게 좀 영향을 준 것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버드 대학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이 상반기에 거둔 지디피 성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에이아이 인프라에 관련된 투자 때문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 에이아이를 빼고 나면 미국 경제에 그렇게 잘 돌아가는 부분은 별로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지금 고용이라든가 소비라든가 이런 부문들의 현상을 보면 미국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뭐냐? 일종의 포즈 상태라 그래요. 이를테면 야생동물이 밤에 길에 갑자기 그 자동차가 헤드라이트 켜고 확 나타나면 일단 굳어버리잖아요. 미국 경제가 약간 좀 그런 상태다라는 비유들을 많이 합니다. 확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침체라고 하기에는 어쨌든 뭐 잘 돌아가고 있고 대규모 해고 잘 안 해요. 그러나 채용도 늘리지 않습니다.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잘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중간이나 아래 단계의 일자리가 더 빨리 줄어들고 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이 사업을 확장을 해야 중간이나 아래 단계 일자리가 빨리빨리 늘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기업들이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되게 불투명한 거예요. 그리고 어, 저소득층부터 중산층으로 지금 조금씩 소비 부진이 나타날 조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자동차를 할부로 샀어요. 할부금을 꼬박꼬박 갚아야 되잖아요. 이 할부금을 못 갚는 비율이 점차 늘고 있다라는 통계가 나옵니다. 근데 이 통계를 전하는 그 미국 전문가의 분석이 이래요. 카드 대금을 제때 못 갚을 수도 있고 집에 대한 그 모기지라 그러죠. 이제 매달 내야 되는 대출 갚는 거. 그거를 못 갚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차는 그래도 제일 빨리 갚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에 비해서 차는 훨씬 쉽게 압류를 당하는데 미국에서 차를 압류당한다는 거는 당장 돈벌이하러 나가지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차에 대한 할부금은 웬만하면 잘 갚는데 이걸 못 갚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 저소득층에서부터 소비 부진이 점차 올라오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소비 지표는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 돈 번 사람들, 그 다음에 기업체에서 좋은 일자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돈이 많고 여전히 그들은 돈을 잘 쓰기 때문에 비싼 물건을 쓰니까 숫자는 잘 나오죠. 그러나 저 각각의 이게 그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아래쪽에서부터 점차 못 견디겠다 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관세를 어쨌든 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그 인플레이율 자체가 치솟지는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기업들이 현재까지는 그 관세 상승분의 상당 부분을 자기들이 떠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 관세가 오르기 전에 대량으로 수입을 해서 재고를 산더미 같이 쌓아놨기 때문에 아직은 그걸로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게 올해를 넘어가서 내년이 되면 어떻게 될지 하는 부분은 상당한 불확실성으로 남아있고 자금력이 튼튼하지 못한 회사들은 사실은 올해 중반부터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의 분석에 따르면 이미 관세 상승으로 인한 비용의 오십오 퍼센트를 미국 소비자들이 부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미국 정부 자체의 세입은 늘어요. 그렇죠. 네, 관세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정부의 적자를 컨트롤하는 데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만 그게 트럼프 대통령은 전부 미국에서 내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미국 국내에서의 증세나 비슷한 면이 있는 거죠. 한편으로는 감세를 해줬지만 관세 때문에 미국 국민이나 기업들은 증세가 된 측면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그런 점에서 힘이 듭니다. 그다음에 중국은 삼 분기에 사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다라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나왔죠. 중국이 기본적으로 오에서 한 오 점 이 퍼센트 해야 되는 경제로 알려져 있고 정부가 다소 성장률을 높여 잡는 측면이 있는데도 사 점 팔이 나왔다는 것은 생각보다는 낮은 성장률이다라는 평가가 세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봤을 때 수출은 굉장히 잘 됐대요. 그 미국이 관세를 그렇게 때렸지만 다른 어느 나라에 갖다 놔도 요새는 중국 물건이 상당히 기술 수준도 괜찮고 가격은 싸기 때문에 다른 나라로 수출을 늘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내수가 여전히 좋지 않고 부동산도 여전히 침체돼 있고 그러다 보니 중국의 수출 기업들은 돈을 많이 벌었는지 모르겠으나 중국의 일반 소비자들의 삶은 여전히 굉장히 팍팍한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 서로 힘이 든데 문제는 이제 그 힘든 거를 누가 더 오래 버틸 수 있느냐의 싸움이 되겠죠. 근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미국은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중국은 그런 거가 없죠. 그리고 중국의 공산당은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도 봤지만 국가적 목표를 위해서 국민의 희생을 강요할 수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미국과 지금 그 국가의 명운을 건 싸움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인민이 참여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요소, 참고 버티라고 강요할 수 있냐라는 측면에서는 중국이 유리하다는 거지, 그것 때문에 중국이 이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곤란한 거예요. 비슷한 얘기 같지만 다릅니다. 어느 나라가 더 유리한 고지에 서 있느냐, 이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 거죠. 그리고 그 최근에 그 미중 간의 경쟁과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책이 나와서 현재 미국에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습니다. 제목은 브레이크넥이에요. 그 목이 부러질 정도로 빠른 속도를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중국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고 미국과의 경쟁이 어떤 식으로 벌어지고 있는가에 관한 책이에요. 댄 왕은 굉장히 재밌는 그 명제를 제시합니다. 중국은 엔지니어들이 이끄는 사회, 미국은 변호사가 이끄는 사회.
그래서 중국이 그 엔지니어들의 마인드로 어떻게 국가 경쟁력을 만들어 왔는지, 반면에 미국은 변호사들의 사회다 보니 뭔 일만 있으면 소송을 하고, 그다음에 엔지니어들이 해야 될 일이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고 뭐 이런 나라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인프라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이 중국보다 많이 처지고 있는 것으로 딥 인프라를 얘기를 하는데, 이를테면 전력 생산과 송배전을 할 수 있는 인프라, 그다음에 제조업을 돌릴 수 있는 현장 인력, 그다음에 그 현장 인력들이 그 현장에서 획득한 지식을 전수할 수 있는 암묵지라고 하죠. 그것이 얼마나 쌓여 있고 그것이 유통될 수 있는 산업 생태계가 갖춰져 있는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지금 미국이 너무 중국에 뒤떨어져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중국이 이제 다 이긴 거냐? 이 사람의 결론, 그렇게 속단하기는 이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특히 여기서 이제 중국은 중국 공산당 지도부가 되겠죠. 산업만 엔지니어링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 인간까지도 엔지니어링적 관점에서 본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답이 있으면 거기에 맞추려고 만들죠. 대표적으로 제로 코로나라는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통제를 강요하는 이런 것들. 기업이 이룬 성과, 개인이 번 돈을 중국은 공산당이 그냥 한마디로 다 뺏을 수가 있잖아요. 미국은 반면에 그 변호사들의 사회라는 것이 그게 다원주의를 만드는 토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일단은 사유재산에 대한 보호가 훨씬 잘 되죠. 그 다음에 미국은 서로 다른 주장을 가지고 논리를 만들어서 다퉈볼 수 있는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 훨씬 창의력이 발달하기 좋은 나라다. 어, 그래서 앞에서 이제 그 미중 간의 현재의 상황을 얘기를 쭉 했는데, 제가 이제 교양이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면 다 댓글에서 친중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사실은 미국이 이기는 편이 우리나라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중국과 우리나라의 산업을 봤을 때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사갈 게 별로 없어요. 중국의 기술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팔 수 있는 물건이 점점 적어져 갑니다. 반면 미국은 우리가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게 아직도 꽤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조선, 배가 있고 뭐 반도체도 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잘 버텨주는 것이 우리한테 이로워요. 그런데 미국이 더 잘 되려면 미국이 미국일 수 있는 특징들을 잘 갖고 나가면 되잖아요. 미국이 소련과의 냉전을 이길 수 있었던 힘, 그 다음에 탈냉전기에 절대적인 세계 그 원톱으로서 나설 수 있었던 그 힘은 자유로움과 개방성에서 나왔어요.
항상 미국은 자유의 나라, 개방적인 나라일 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능한 인재들이 모여서 거기서 치고받고 경쟁하면서 꽃을 피운 성과를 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강하고 능력 있는 나라가 됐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미국은 그랬던 강점들을 스스로 버리고 어찌 보면 중국의 안 좋은 점들을 막 닮아가는 양상을 보여요. 우리가 중국이 이천십 년대 그 중후반부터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 전랑 외교를 한다라는 말을 많이 했잖아요. 싸움하는 늑대처럼 막 물어뜯고 이런 식의 외교. 지금은 오히려 미국이 그런 행태를 보인단 말이죠. 국제사회의 혼란을 일으키는 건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다. 우리는 안정적인 대안이야. 이런 태도를 오히려 지금 중국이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에 이제 중국에 당한 게 많은 나라들이 있고 그렇다 보니 중국의 말을 뭐 다들 곧이곧대로 믿어주는 양상은 아니지만 미국이 좀 지금과 같은 상태를 좀 벗어나서 그 미국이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함으로써 다시 전 세계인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는 게 우리나라에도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미중 간의 협상 타결이 어떻게 되든 불충분한 타협이라도 좌우간 타결이 되는 게 우리한테는 좀 더 활동 공간을 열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데 기술 안보주의라는 흐름은 계속 강화가 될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예전 같으면 양쪽에 팔 수 있었던 물건을 그렇게 못하게 되는 게 아마 점점 늘 것으로 생각이 되고, 그건 세계가 그렇게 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바꾸기는 어렵고요. 거기에 이제 적응하고 살 길을 찾아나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